안녕하세요. 흐르는 배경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을 ProShow에서 하는 것과 Picture에서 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예, 먼저 ProShow에서 흐르는 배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백수 해안도로에서 배경 흐르는 거 있죠. 이거 사진 한 장 먼저 갖다 놨습니다. 예, 슬라이드 시간 사십 초 하고 더블 클릭 했죠. 예, 선택하고 이펙트에서 X좌표 활성화하고 마우스 오른쪽 밑에서 두 번째 클릭하고, 아, 여기 세모 점 있죠? 삼각형 클릭해서 마이너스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여기 amount 체크하고 또 여기도 세모 점 있죠? 밑에서 세 번째 라이너, 예, 이렇게 하고 여기 십이라고 써있는 데 있죠? 여기를 구 점 구구로 바꿔줍니다. 오케이. 자, 레이어가 하나가 됐습니다. 이걸 네 개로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사. 그러면 모두 합해서 다섯 개죠? 그럼 두 번째 레이어 클릭하고 활성화시켜서 여기만 바꿔줍니다. 십. 오케이. 또 세 번째 레이어. 야, 야, 여기 활성화하고, 아, 누르면 활성화 되죠? 마우스 오른쪽 밑에서 두 번째. 아까 십 했으니까 이번에 이십. 오케이. 또 네 번째 레이어 똑같습니다. 활성화시키고 밑에서 두 번째, 이번에는 삼십. 오케이. 다섯 번째 다 똑같이 또 활성화시키고 밑에서 두 번째, 이번엔 사십이죠. 오케이. 자, 두 번째 레이어 클릭하고 Adjustment 이거 콕 해서 여기에 horizontal 있죠. 여기 체크만 해줍니다. 짝수 레이어, 짝수 레이어만요. 방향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체크합니다. 오케이. 예, 그리고 플레이 해볼게요.
됐죠? 잠깐 쉬고 여기다 배경, 이제 실제 이제 사진을 넣어서 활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Add 눌러서 이미지 여기에서 국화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죠? 들어왔죠? 너무 크죠? 그러면 레이어 세팅에서 줌을 오십으로 해서 예, 작아졌죠? 그러면 이것을 좌에서 우로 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펙트에서 첫 번째 키프레임에 마이너스 한 사십 정도 넣고 마이너스 사십, 그렇죠? 또 두 번째 키에서 플러스 사십. 그러면 좌에서 우로 가죠. 오케이 하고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슬슬 가고 있죠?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picture에서 흐르는 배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종료하고요. 그러면 에, picture에서 흐르는 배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진 한 장 우선 갖다 놓고요. 슬라이드 시간 이십 초. 객체화 애니메이션 클릭하고, 아, 우선 프로젝트 옵션에 가서 예, 여기 십육 대 구 확인이 하고요. 예, 확인 누르고, 자, 레이어 클릭하고, 예, 복사, 여기 복사합니다. 복사 붙이기 하나 복사됐죠? 여기 이동에 이백 주고 쓰리디 파라미터에 가서 Y축 백팔십을 줍니다. 그리고 닫고 X로 닫고 합칩니다. 사진을 합치고 키프레임을 오른쪽에, 예, 거기에 넣고 이동에 마이너스 이백을 주고요. 예, 닫습니다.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흐르는 배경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미지 추가해서 모든 작품을 작업을 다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